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서대학교 천안 캠퍼스를 탐방해봤어요. 사실 과제 때문에 하게 되었는데 열심히 해봤습니다. 자, 그럼 올라가시죠. 먼저 이곳은 정문이에요. 정문을 지나서 올라가다 보면 우리 학교의 조감도를 볼 수 있어요. 조감도 뒤쪽에는 우리 학교의 셔틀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내부에 들어가면 에어컨도 있어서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게 기다릴 수 있어요. 정류장에서 반대편 길을 따라 올라가면 우리 학교의 운동장이 나와요. 운동장 가는 길이 조금 높아요. 영상에서도 한참 올라가네요. 사실 찍을 때 힘들었. 후 드디어 도착했어요. 이곳이 바로 운동장이에요. 사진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넓어요. 이제 반대편 이어진 길로 가봅시다. 이 길은 건물 뒷길이라 대부분은 여기로 올라오진 않을 거예요. 쭉 올라가면 벤처 교육관 뒤쪽이 나와요. 이 사진은 건물 뒷모습이고 이 사진은 앞에서 본 모습이에요. 벤처 교육관에서도 강의 들으니까 한 번쯤은 가볼 거예요. 계속해서 올라가다 보면 보이는 저 건물, 저 건물이 바로 호서대학교의 근본, 호서대의 시작, 가장 먼저 지어진 본관이에요. 하지만 현재는 이곳에서 수업을 진행하진 않아요. 본관 앞에서 바라본 풍경인데 경치가 참 좋네요. 자, 계속 가봅시다. 본관을 지나면 소강당과 삼호관, 그리고 대강당이 나와요. 사실 저는 대강당을 신입생 때 이후로 가본 적이 없어요. 그때는 여기에서 행사도 참여하고 재밌었는데 이제는 친구들이 다 군대에 가서 저 혼자네요. 소강당과 삼호관에서는 수업을 진행하는데 솔직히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힘드니까 가능하면 일, 이호관 수업 듣는 걸 추천해요. 삼호관 옆 오르막길 쪽에 좋은 글귀가 적혀 있네요. 근데 당연한 말 아닌 게 어쨌든 길을 따라 올라가면 정신이 혼미해져요. 왜냐고요? 여기가 가장 가파라요. 등산하는 저희의 뒷모습 힘들었어요. 너무 느리니 배속 좀 할게요. 진짜 운동돼요, 여기는. 이젠 다 올라온 줄 알았죠? 아직 한 발 남았다. 여긴 학생회관이고 옆길로 더 올라가야 꼭대기인 체육관이 있어요. 제일 높은 곳에 올라야만 볼 수 있는 이곳. 나는 운동 안 하니까 올라올 일 없다고요? 신입생 행사할 때 올라오니까 한 번은 와야 합니다. 전 이번이 두 번째였어요. 이젠 올 일 없을 듯. 체육관 내부는 매우 깨끗하고 좋아요. 정상을 찍었으니 이제 하산해야죠. 소강당 쪽으로 내려오면 천국의 계단이 보일 거예요. 내려가면 오른쪽에는 음악관이 있어요. 근데 나무에 가려졌네요. 사실 저도 유일하게 안 가본 곳이 음악관이에요. 사진 찍으러 가보니 피아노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잘 치십니다. 내려온 계단 바로 왼쪽 옆 흰 건물이 이 호관. 이 호관 바로 앞 벽돌 건물이 일 호관이에요. 주로 일 호관, 이 호관에서 수업하니 익숙해질 거예요. 일 호관 지하에는 편의점 있으니 참고하세요. 일 호관을 지나서 학교 앞쪽으로 가봅시다. 아, 그리고 정문에서 일 호관으로 바로 올 때는 아마 이 계단으로 올라올 텐데 이 계단 올라오는 것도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아, 참고로 저는 안 힘들어요. 이동 중에 오디오가 비어서 한 소리 해봤습니다. 하하.
이곳이 이제 학교 건물 중 제일 큰 곳, 종합정보관이에요. 이 건물에 좋은 게 다 몰려 있어요. 카페, 도서관, 편의점, 식당 등 필요한 건 다 모여 있어요. 건물 내부 곳곳에 공부할 수 있는 공간도 많고요. 그래서 그런지 시험 기간만 되면 자리가 하나도 없어요. 종합정보관까지 봤으니 다 본 겁니다. 이제 하교하시죠. 이 길은 아까 우리가 올라온 길의 앞쪽이에요. 대부분 등하교는 이 길로 해요. 여기에도 편의점 있고요. 복지교육관이랑 복지회관 건물이 있는데 서점이랑 학식당, 안경점, 학과실 등이 있어요. 이제 다시 입구 쪽인 버스 정류장으로 와서 건너편을 보면 우리 학교 교회가 있어요. 채플은 여기에서 한답니다. 교회 옆에는 기숙사가 있어요. 끝!